여러분, 강원도 영월에 가면요, 조선의 제6대 임금이었던 이 단종이 유배를 보냈던, 유배지로 썼던 이 청령포라는 곳이 있습니다. 저도 한 십수년 전에 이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곳에 방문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저의 기억 속에서 여기는요, 잊고 싶은 곳이기도 하면서 또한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그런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우리 둘째를 잃어버렸거든요. 여기가 이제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뭐 멀지 않은 곳에 이제 선착장이 있어가지고 배를 타고 좀 들어가야 합니다. 그냥 금방 배를 타고 건너가면 이제 청령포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이 길을 따라서 뭐 이렇게 이제 그 해안도 아니고 아무튼 길 뭐 조금 따라 들어가다 보면 숲길 속에 이제 소나무 사이 속에 이제 그 단종이 마지막으로 보냈던 그런 이제 집 같은 곳이 있고요. 거기에 뭐 박물관 뭐 비슷한 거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사람들과 함께 길 따라서 이렇게 뭐 여기저기 이제 구경하다 보니까 언제 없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에 뭔가 보니까 둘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뭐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도 엄마한테 있겠지, 또 뭐 아니면 제 아내도 아빠한테 있겠지, 서로가 이제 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정신없이 그냥 그렇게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이제 이 둘째가 사라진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멘붕이 온 거죠. 머릿속에 하얘지는 겁니다. 손발이 덜덜 떨리고 가슴이 쿵쾅쿵쾅 거리면서 이걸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그 일대를 샅샅이 찾으려고 막 돌아다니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진짜 찾고 또 찾고 찾아내기까지 얼마나 정신없이 찾아다녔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 지금 뭐 제 기억에도 사실은 이제 오래됐고 또 그때 워낙 정신이 없었던 터라 제 기억이 사실 정확하지는 않지만 아마 그 뒤편으로 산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뭐 그런 산책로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길을 제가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 혹시 사람들에게 이 아이 보신 적 있냐라고 막 찾고 막 그렇게 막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찾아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안 찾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laughs> 찾았겠지요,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제 옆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당연히 찾았습니다. 그때 이제 아마 막 정신없이 찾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때마침 그 선착장에서 올라오던 분이 제가 막 그렇게 찾고 있는 모습을 보고서는 저기 그 배 타를 이제 타러 다시 나가는 곳이잖아요. 그 선착 나가는 곳에서 웬 아이가 아직 부모를 찾고 있더라 하는 그 이야기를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서는 뭐 정신없이 또 그 자리로 가서 거기 갔더니 정말로 우리 둘째가 웬 아주머니의 손을 붙잡고 거기에 서 있는 겁니다. 사실 이 거리가 제법 있거든요. 아이의 걸음으로는 제법 있고 갈 물가기 때문에 거기에 있을 거라고는 사실은 생각지도 못하고 아마 뭐 제가 찾을 만큼 계속해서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정신없이 찾다가 가까스로 찾고 보니, 여러분, 너 왜 그랬어? 제가 말했을까요? 아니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요. 그냥 와락 안고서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그 기쁨의 눈물을 흘렸던 그런 기억이 저에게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요, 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불과 뭐 몇십 분, 뭐 한 시간, 뭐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그렇게 오랜 시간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 저는요, 천국과 지옥을 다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에게도 혹시 이런 경험, 이런 기억 있으십니까? 꼭 내 자녀는 아니라 할지라도 나에게 굉장히 소중했던 무언가를 잃어버려서 가슴이 철렁했던, 너무나 안타까웠던 그 순간, 그래서 마침내는 그것을 찾아내어서 다시 그 기쁨을 회복했던, 혹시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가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보면 말이죠, 우리처럼 그 소중한 어떤 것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그 기쁨을 누리는 한 여인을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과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을 통하여, 이 다시 찾은 기쁨을 누리고 있는 이 여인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8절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자, 여러분, 어떤 여인에게요 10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10드라크마. 이 드라크마라는 건 뭐냐 하면 이제 헬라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스 지역에서 그 당시에 유통되던 이 화폐의 단위였어요. 이제 은화 동전이었는데 이 동전 하나의 가치가 대략 어느 정도냐 하면 우리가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도 잘 알고 계시죠. 그 데나리온과 거의 유사하게 이제 통용되는 단위였는데 이 드라크마가 그 노동자들이 하루 일을 하면 품삯으로 얻는 돈이 이 한 드라크마였다라고 해요. 그러니 여러분, 요즘 뭐 일당이 정확하게 뭐 사람마다 또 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다라고 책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뭐 계산하기 쉽게 그냥 대략 한 10만 원 정도다. 우리 여러분 한번 그렇게 계산해 보시죠. 그러면 지금 이 여인에게 총 얼마가 있는 겁니까?
이 정도 계산 안 되시는 거예요? 10만 원이니까 10드라크마면 100만 원 정도가 이제 이 여인에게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드라크마를 갑자기 이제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요, 그 잃어버린 그 드라크마를 찾으려고요, 등불을 켜는 겁니다. 그리고는 집 바닥에 이 먼지를 쓸면서 혹시 이 은화가, 이 동전이 거기에 있나 싶어서 온 집안을 싹싹 찾고 또 찾는 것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찾았을까요? 그러다 마침내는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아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기뻤던지요. 주변에 있던 친구들을 부르고 이웃들을 불러서 야, 내가 잃어버린 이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다 라고 말하면서 다 함께 기뻐하자라고 그들을 불러 잔치를 벌이더라 하는 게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목자와 양의 이야기, 또 양과 그 목자의 이야기를 우리 잠깐 살펴보았었는데 그 이야기도 사실은 우리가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지 않습니까? 이야기 자체가 주는 교훈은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인지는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사실 이야기는 지난주 거보다 훨씬 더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고도 이 여인의 그 기쁨을 우리 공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잃었던 돈을 찾았어요. 다른 거 아니고. 저도 예전에 잃어버렸던 돈을 다시 찾았던 적이 있거든요. 나는 분명히 거기다 둔 것 같은데 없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찾고 또 찾았는데 그 돈이 없어져서 에휴, 없어졌나 보다 포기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어때요? 우리 아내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런 마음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계속 돈을 찾지만 찾지 못하다가 우연찮게 어때요? 아, 거기에 있었구나. 전혀 생각하지 못하던 곳에서 그 돈을 찾아내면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기쁜 것이지요. 이 여인이 잃어버렸던 돈을 그 찾은 그 기쁨을 우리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지금 그녀가 찾아낸 것은요, 오늘날 우리 기준으로 보면 10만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결코 뭐 작은 돈은 아닙니다. 크다면 크고 또 작다면 작다 할 수 있는 그런 돈인데, 여러분, 이상한 것은 뭐냐면 그걸 찾았다고 친구를 부르고 이웃들을 불러서 내가 잃어버린 10만 원을 찾았어. 그러니까 우리 집에 놀러와. 우리가 다 함께 즐기자 하면서 그 몰려든 사람들에게 잔치를 벌여서 맛있는 것을 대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내일 모레가 설이라서 아마 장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오늘 이제 장을 봐야지 하고 광명시장 가셔서 이제 장 보실 텐데, 여러분 10만 원으로 잔치 한번 벌이려면 뭘 살 수 있겠습니까?
이 장바구니, 너무 단촐한 장바구니를 우리가 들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10만 원으로는 사실 우리가 잔치를 벌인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이 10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를 생각하면 그거 잃어버렸다고 그렇게 온 집안을 샅샅이 다 뒤집어 놓는 것도 사실은 이해가 잘 되지 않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10만 원 찾겠다고 잔치를 벌이면 여러분 도대체 얼마를 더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상황은 납득이 되지 않아요. 뭔가 이상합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우리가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려운 행동을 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의 행동을 우리가 제대로 한번 이해해 보면 그 당시의 문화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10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노동자가 열흘간 일을 해서 벌어들인 돈, 그 정도의 값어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 10드라크마는 그 당시에 또 다른 의미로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요, 유대에서는 특히 베들레헴 같은 곳에서는 남자가 결혼을 할 때 여자에게 오늘처럼 요즘처럼 이렇게 프로포즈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프로포즈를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 드라크마 10개를요 엮어서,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저렇게 이렇게 엮어가지고 예쁘게 목걸이처럼 아니면 혹은 머리에 쓰는 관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나와 함께 결혼해 주시오, 혹은 당신은 나의 신부가 되어 주시오 하는 그런 이제 풍습이 그 당시에 이제 그런 문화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목걸이로도 쓸 수 있고 이런 여러 다양한 용도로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그 당시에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세메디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죠. 세메디. 네, 오라메디 말고 세메디. 네, 세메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10드라크마가 이 세메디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그림 내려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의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행간과 그 맥락 속에 들어있는 이 이야기의 문화를 알고 지금 이 여인의 행동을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볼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 제가 하는 이야기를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 지금 이 얘기 이 정도로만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이요, 어느 날 내가 사랑하던 한 남자에게서 이 세메디를 받은 겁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가 와서 나와 함께 결혼해 주시오, 나의 신부가 되어 주시오 하면서 이 세메디를 건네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남자에게서 결혼해달라고, 신부가 되어달라고 이 세메디를 받아들였으니까 여러분, 이 세메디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겠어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이 여인은 이 세메디를 잘 간직해 놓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루하루 결혼할 날만 점점 다가오는 그 시간들을 기다리면서 신부로서 합당한 모습으로서 이제 준비하며 그 시간들을 잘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문득 잘 보관해 두었던 이 세메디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 신랑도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 세메디를 꺼내면서 내가 이 결혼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잘 감추어 두었던, 잘 보관해 두었던 이 세메디를 꺼냈는데, 아불싸, 분명히 10개가 있어야 할 이 드라크마가 한 개가 사라진 거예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라졌는지 도무지 알지 못하겠지만 끈이 풀려져 있고 혹은 끈이 끊어져 있고 거기로부터 하나의 드라크마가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것은요 더 이상 세메디가 아니죠. 한 개의 드라크마가 사라진 이 10개 중에서 한 개의 드라크마가 사라진 것. 여러분, 가치라고 보면 그냥 한 개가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더 이상 세메디라고 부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이것은 그냥 돈입니다. 이제부터 10드라크마 중에서 하나가 빠진 9드라크마밖에 되지 않는 90만 원의 가치밖에 지니지 않는 그냥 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런 물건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겠다고 온갖 힘을 다하고 온갖 노력을 다해서 이 드라크마를 찾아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그 유대의 전통적인 가옥 구조를 생각하면 여러분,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있어도 조그마한 창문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낮에도 이 유대의 집은요 어두컴컴한 거예요. 그래서 이 드라크마 바닥에 떨어졌나 혹시 어디에 있나 이 드라크마를 잘 찾아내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등불을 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등불을 켠 거예요. 등불을 켜고서 구석구석 샅샅이 뒤져보는 겁니다. 그래도 아무리 있을 법한 곳에 다 찾아봐도 이 드라크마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이제 빗자루를 들어서 바닥을 쓸기 시작하는 거예요. 혹시 먼지더미 속에 가려져 있어서 바닥이 제일 어두울 테니까 먼지로 뒤덮여 있으면 혹시나 이 은화가 가려져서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바닥을 쓰는 거예요. 이리저리 다 쓸어보고 찾고 또 찾았지만 그 좁은 집안에 원래라면 금방 찾아야 하는데 찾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여인이 찾고 또 찾았다라고 말하는데 성경에서 얼마 동안 찾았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랫동안 찾았겠지요. 이게 몇 시간일 수도 있고 며칠일 수도 있고 몇 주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여인은 간절했기 때문에 이 찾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평소 같으면 절대로 저기 있어서는 안 되는 자리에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하던 그 구석 어느 한 곳에 이 은화가 박혀 있는 겁니다. 왜 거기에 박혀 있는지 이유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마침내 가까스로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 이 완성된 세메디를 완성하게 할 그 하나의 이 드라크마를 찾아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때 찾았을 때 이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깍! 고함을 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드디어 찾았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다! 내 세메디를 찾았다! 라고 이 여인은 기뻐 소리치며 노래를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건 단순히 10만 원을 찾은 게 아닙니다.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은 거예요. 그 사랑의 언약을 회복한 것이죠. 나의 사라질 뻔한 이 결혼을 다시 완성한 것이 바로 이 드라크마. 한 드라크마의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의 의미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막 친구들을 부르는 겁니다. 이웃들을 부르는 겁니다. 야, 내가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어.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어. 다 함께 나와 우리 집에 와서 다 함께 잔치를 벌이고 즐거워하자, 기뻐하자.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니까 여러분 친구들도 야, 뭐 드라크마 그게 대단하다고 한 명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니까, 이 여인에게 이 드라크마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그래? 그러면 내가 가야지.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해야지. 그 잔치에 내가 가서 같이 축하해줘야지. 그 기쁨의 자리에 다 함께 동참해서 즐거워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요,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여인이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느냐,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이 여인에게 이 한 드라크마가 소중한지를, 그러니 그 소중한 드라크마를 어떻게 관리하고 지키고 혹시 또 잃어버렸다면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를 여러분, 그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왜요? 그 동전 하나 때문에, 그 한 드라크마 때문에 그녀의 인생이 사라질 뻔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녀의 모든 시간들이 다 사라질 수도 있는 엄청난 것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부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는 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느냐? 여러분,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 여인이 다시 찾은 그 기쁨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인가? 여러분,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 주변에 지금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죠. 한 부류는 어떤 부류입니까? 세리와 죄인들. 또 한 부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 주변에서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이 양과 그 목자의 이야기, 잃어버린 그 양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그 관심이 누구에게 있었어요?
세리와 죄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또 누구에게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지금 들려주고 계시냐? 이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지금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이 유대 사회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해야 할 역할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사명이 무엇이었을까요? 백성들을 잘 가르치고 잘 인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오늘 본문의 여인처럼 한다면 그 세메디를 잘 보관하고 잘 관리하는 그 역할과 사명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남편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세메디를 잘 맡아주시오 하면서 맡겨주신 존재들을 잘 관리하는 존재가 바로 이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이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습니다. 마땅히 지키고 보관하고 찾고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했어야 했는데, 그래야 이 세메디가 완성될 수 있는데, 그 10개가 온전해야 하나님의 언약이 잃어버려지지 않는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이들이 잃어버린 존재가 누구일까요? 지금 곁에서 그 이야기를 같이 듣고 있는 세리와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맡겨진 이 세메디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이제 9개만 남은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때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해야 할 일은 또 무엇이었겠습니까? 마땅히 그들을 찾아와야지요. 찾고 또 찾는 것이 그들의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여인이 했던 것처럼 등불을 켜고 마당을 쓸고 바닥을 쓸면서 찾을 때까지 끝까지 찾아내야 하는 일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해야 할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찾지 않았습니다. 관심이 없었어요. 9개만으로도 충분하다 생각했어요. 아니, 오히려 그들은 필요 없다. 오히려 우리가 9개일 때 오히려 더 완전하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생각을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너희들의 생각하는 바가 잘못되었다, 너희들이 지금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세메디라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들의 행태를, 그들의 잘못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나하고는 상관없는 말씀이구나, 나는 세메디를 맡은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것을 주신 적이 없는데. 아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세상과 이 땅이라고 하는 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사명과 동일한 역할, 동일한 그 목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19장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아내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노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사명과 예수님의 이 목적이 이제 누구에게 전달되었습니까? 고스란히 우리에게 전달되었거든요. 그 목적과 그 사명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세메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찾아야 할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 오늘 우리가 반드시 찾고 찾아야 할 그 한 드라크마, 여러분, 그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져 있는, 오늘 우리가 다시 마치 이 세리와 죄인들처럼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이켜야 할 그 존재들은 과연 누구인가? 오늘 마태복음 25장 35절 40절 말씀을 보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말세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악인과 의인을 이제 심판하시는 그 가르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렇게도 많이 우리에게 읽혀지고 이해됩니다. 예, 맞습니다. 영생과 영벌의 기준이 되는 말씀인 것은 분명해요. 그러나 동시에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 주님께서 찾기를 원하시는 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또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예수님이 찾아야 할 자라고, 내가 잃어버린 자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가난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병들고 헐벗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자들이 바로 그들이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나에게 찾으라, 또 찾으라, 찾을 때까지 찾으라 말씀하시는 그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 같은 존재가 여러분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이제 그 잃어버린 자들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육적으로 헐벗고 주리고 목마른 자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지금 영적으로 주리고 헐벗고 목마른 자들, 하나님이 당연히 있어야 하지만 하나님이 없어도 괜찮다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혹 우리의 가족, 여러분 주변에 없으십니까? 아니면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여서 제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우리 주변의 이웃이나 내 친구 없으십니까? 아니면 혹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하여 이 교회를 떠나 있는, 우리가 반드시 데려와야 하고 다시 찾아야 할 그 한 영혼 여러분 없으십니까? 여러분 이제 결단하시고 결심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단순히 지나가는 말씀으로 나와 상관없는 말씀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내가 누구를 찾아야 할까? 내가 지금 누구에게 마음을 두어야 할까? 나의 관심이 오늘 어디에 있어야 할까? 그래야 다시 기쁨을 찾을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 귀 기울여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내가 한 주간 동안 정말 귀 기울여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한 영혼을 마음에 품으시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 손과 발을 움직이셔서 그 한 영혼을 주님께로 찾아오십시오. 그리하면 우리 공동체가 이제 완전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을 다 함께 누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찬양 우리 함께 불러드리겠습니다.